제가 20년 동안 고민하고 연구하고 그리고 관찰하고 공부했던 내용입니다. 제가 사전을 찾아보니까 대략 세 가지가 나오네요. 기도, 숨이 넘어가는 통로죠. 이 통로가 막히면은요, 사람이 죽습니다. 기도 폐색으로 죽습니다. 그 다음에 기도는요, 일을 꾸미는 모사가 기도입니다. 일을 잘못 꾸미면요, 결국은 죽죠. 그 다음에 기도입니다. 기도. 신에게 고하여 일이 성사되기를 바라는 행위, 이것을 기도라고 한다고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성경에는 이 기도란 말이 몇 번이나 나올까요? 제가 개역 개정을 찾아보니까 구약의 80회, 신약의 80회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신약은 27권인데 14권에만 이 기도가 나와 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사도행전, 고린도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전서, 히브리서, 야고보서, 베드로전서, 유다서에만 기도가 언급되어 있고요. 가장 많이 언급된 곳이 누가복음입니다. 22회 누가복음 나와 있고, 사도행전에 19회가 나와 있고, 마태복음에 11회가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성경의 역본에 따라 좀 차이가 있는데, 킹 흠정역은 구약의 82회, 신약의 111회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기도에 대해서 쭉 제가 서치해 보니까, 그리고 제가 관찰해 본 결과 기도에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사람은 약하다. 둘째, 신은 절대적 능력을 소유하고 있다. 이 두 가지 전제 조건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약한 사람이 원하는 일을 고하고 아뢰면 절대적 능력을 소유한 신이 들어주셔서 기도자의 소원을 성취한다는 이 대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뭐든지 원하는 바를 달성하는 인간의 욕구를 채우는 수단으로 기도가 활용되어서 참 기도가 무엇이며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 것인지에 대한 근본적 의문이 존재하며 이를 찾기 위한 다양한 노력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19세기에 독설가로 아주 유명한 앰브로스 비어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요, 기도란 무엇인가, 기도에 대해서 지극히 부당하게 한 사람의 기도자를 위해서 우주의 법칙들을 무효화하라고 요구하는 행위라, 이렇게 정의하였습니다. 최근에 미국에서도 영화가 나왔죠. 브루스 올마이티란 영화에서도 이 내용이 그대로 나오는 겁니다.
이 비어스란 사람은 악마의 사전이라는 책을 출간했죠. 종교에 대해서는 굉장히 냉소적이고 비판적이고 비하적인 인물이기는 합니다만은 기복 성격의 기도로 치닫고 있는 우리 인간, 고대나 지금이나 미래나 마찬가지일 겁니다. 우리 기복, 기복, 기복을 추구하는 이 기도에 대해서는 아마 비판받아야 될 마땅히 비판의 소지가 있는 것이죠. 사람들은 기도에 대해서 착각을 합니다. 신을 어르고 달래서 원하는 바를 얻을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재물을 조금 놓고 정성을 다하는 듯한 말과 행동으로 신을 감동시켜야 한다. 복채 헌금이란 명목, 헌물이란 명목으로 이런 행위를 하고 있죠. 그래서 결국은요, 신이 감동만 하면 구하고 비는 기도자의 소원이 해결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착각이죠. 여러분, 신은 절대자라고 간주해놓고 내가 내 속을 속이고 내 전부도 아니고 조금 재물과 헌물을 내놓고 이렇게 빌면은 들어준다. 그러한 존재, 이러한 존재는요, 멍청이죠, 멍청이. 결국은 신은 기도자를 위해 존재하는 멍청이로 여기면서 또 신을 가공하고 만들고 하는 이러한 그 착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으로 돌아가서 성경에서는 기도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개역개정에 160회 정도가 나오지만은 제가 이 중에서 몇 가지만 좀 골랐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죠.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7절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마태복음 6장에 나오죠. 7절입니다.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또 8절에서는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9절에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 아멘. 사무엘상 12장 23절에 보면요, 기도하기를 쉬는 죄라는 기록이 나옵니다. 시편 116편 4절에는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다.
사무엘상 1장 11절에 보면은 한나의 기도가 나오는데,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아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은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왕하 4장 1절에 보니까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의 한 여인이 엘리사를 찾아와서 부르짖습니다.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으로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7절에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엘리사가 너에게 가진 재산이 뭐냐고 물으니까 재산이 어디 있어요? 빚쟁이들이 다 가져갔는데요. 그래도 생각해봐 뭐가 있을 거 아니냐. 아차, 그들이 발견하지 못한 작은 기름 한 병 있네요. 그럼 됐어. 이웃에 가서 그릇을 많이 빌려와. 빌려오니까 문을 닫고 들어가서 너 아들과 그 그릇에 기름을 부어. 그러면 가득가득 찰 거야. 빌려온 그릇을 다 가득 채우고 나니까 병에 기름이 끊어졌고, 그러니까 이제 엘리사가 얘기하는 겁니다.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내 두 아들이 생활하라. 이렇게 해결을 해주는 것이죠. 역대상 4장 10절에 보면 야베스의 기도가 나오죠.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마태복음 7장 7절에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리고 11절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누가복음 11장 13절에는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마태복음 21장 21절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무화과 나무에 일어난 이런 일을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옮겨져서 바다에 빠지라 하여도 그대로 될 것이요. 22절에 너희가 믿고 기도할 때 무엇을 구하든지 모든 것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에베소서 1장 3절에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이렇게 아주 중요한 그 기도에 대한 핵심 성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에서는 기도에 대한 혼란, 기도에 대한 혼돈이 굉장히 많죠. 쉽게 몇 가지만 제가 뽑아왔습니다. 어떻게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있는가? 여러분, 이거 이단이 우리 정통교회를 공격하는 아주 좋은 소재로 사용하는 것이죠. 잠도 자야 되고 밥도 먹어야 되고 용변도 봐야 되는데 어떻게 쉬지 말고 기도하는가, 이렇게 공격합니다. 그리고 진짜로 무엇이든지 기도하면 다 이루어 주시는가? 여러분은 기도하시는 대로, 기도 드리는 대로 모든 것을 다 받으셨나요? 현실적으로 나쁜 인간들이 버젓이 잘 사는 것도 그러면 그들이 기도한 결과입니까? 그리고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다고 불평하면 하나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이른 비 늦은 비 주시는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다 주시는데 뭘 그리 조급하냐고 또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 또 여러분들은요, 내가 뭐 거창한 걸 원했어? 내가 원하는 건 아주 작은 것이야. 그런데 이것도 안 들어주셔? 이렇게 또 반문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현실적으로는 사탄의 주술인지도 모르고 현실이 조금 개선되면 희낙락해서 결국은 망해버립니다. 그래서 인간은 기도 응답을 받기 위한 몸부림의 역사라고 생각을 해도 과히 어긋나지 않습니다. 어떻게 몸부림치죠, 여러분? 금식기도 하죠. 열흘 기도, 20날 기도, 30날 기도, 에라 예수님께서 하셨다는 40날 기도 나도 한번 도전해보자, 이렇게 이제 하는 겁니다. 그리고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믿습니다, 믿습니다, 천번 만번 계속 계속 주술처럼 외우는 겁니다. 그리고 고명하다는 목사님, 또 은사받은 능력자를 찾아서 안수받으러 동분서주합니다. 또 대형 집회의 광고만 보면은요, 만사 제쳐놓고 참석하죠. 가정을 팽개치고 집에 늙은 시부모가 밥을 굶든 말든 다 집어치우고 예배나 집회에 주야로 다닙니다. 또 어떻습니까? 집 팔아바치고 전세 뺏어드리고 나름대로 최상의 헌신을 다 해보지요. 그런데 여러분들, 뭐가 더 나아지고 좋아지던가요? 육신에는요, 육신의 면역력이 저하되면 질병이 창궐을 합니다. 그런데 영적 분별력이 떨어지면요, 온갖 잡신들이 찾아와서 결국은 망신폐가하는 것이죠. 망신폐가합니다. 은혜가 깊은 곳에 사탄 마귀의 역사도 깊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40일 금식 기도를 마치시고 완전한 사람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 돌아가는 그 순간에 사탄 마귀가 집요하게 공격하잖아요. 명예와 권력과 부를 제시해서 예수님을 쓰러뜨리려고 노력합니다.
입신양명과 만사형통을 바라는 사람들을 핸들링하는 사탄의 계략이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첫째, 세상에서 잘 되게 하여 하나님을 배도하게 만드는 겁니다. 내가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데 무슨 하나님이 필요한 거야? 인류의 역사에는 나라가 경제적으로 부강해지면 반드시 하나님을 배도하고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 계속 징계받는 것이 지금 우리 이스라엘의 역사이죠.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세상에서 지지리 궁상으로 살게 만들어서 하나님을 원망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이 계신다면 나를 이렇게 만들 거야? 아니지, 하나님이 없어. 괜히 하는 말이야. 그 역사적으로 수천 년 전에 어떤 사람 때문에 아주 머리 좋은 사람이 만들어낸 이론일 뿐이야. 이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 그 다음에 전통이나 풍습이나 문화를 빙자하여 복음을 완전히 흐리게 만듭니다. 이게 어느 나라, 어느 민족, 어느 문화에나 있는 것이죠. 우리나라는 뭐가 있습니까? 제사, 그 다음에 무당 잡신 섬기는 거, 또 전통적으로 이 한반도를 지배해왔던 불교, 이러한 그 어떤 그 전통 문화 풍습, 이러한 사상 때문에 참신 참하나님 복음을 완전히 흐리게 만드는 겁니다. 사탄은 위에 세 가지 방법으로 땅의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막으려고 안달복달하는 겁니다. 사실은 사탄도요, 제한된 능력을 가진 영계의 존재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충분히 핸들링하고 마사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 사례를 제가 서너 가지만 들어보이겠습니다. 창세기 3장 4절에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5절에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기에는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너희들 못하게 막는 거야. 야, 네가 하나님하고 똑같이 되는데 하나님이 좋아하시겠어? 이렇게 유혹하는 겁니다. 누가복음 4장 2절입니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하매 주리신지라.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7절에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이 세상 만유 다 내 것이 되게 하리라. 9절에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이렇게 마귀가 유혹을 합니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것은요, 인성을 가진 완전한 사람이신 예수님께서 신성을 가지신 하나님이 되지 못하게 하려는 사탄의 마지막 처절한 발악입니다. 인간의 일생 추구하는 부와 명예와 권력을 들어서 예수님을 유혹하여 실족시키려 아주 도발하는 마귀죠. 출애굽기 7장 22절에는요, 애굽 요술사들도 똑같이 그 나일 강물을 피로 만들어 버립니다.
또 8장 7절에는요. 또 애굽의 요술사들이 요술을 부려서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합니다. 이것까지는 모세와 아론이 기적을 베풀었던 것과 똑같은 흉내를 얘들도 내는 겁니다. 그런데 세 번째부터는 못했죠. 그리고 왕상 18장 19절에 보니까 이게 바알 선지자와 아세라 선지자와 그 엘리야의 싸움인데요. 19절에 그런즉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오게 하소서. 26절에 그들이 받은 송아지를 가져다가 잡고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러 이르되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지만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하는 자도 없으므로 그들이 쌓은 제단 주위에서 펄쩍펄쩍펄쩍 뛰고 또 이게 난리를 치는 겁니다. 요 성경에는 뛰놀더라 되어 있는데 이게 뭐 그냥 이렇게 율동하고 노는 게 아니고 그들의 의식대로 마구 펄쩍펄쩍 뛰고 소리 지르고 하는 거죠. 28절에 이에 그들이 큰 소리로 부르고 그들의 규례를 따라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상하게 하더라. 이게 이 바알 아세라 선지자도 마찬가지지만은 우리 그 무당 사탄도 마찬가지잖아요. 작두 타게 하잖아요. 작두 타다가 발이 싹둑 잘라지기도 하고요. 저들은 자기 몸을 칼로 긁어서 창으로 찔러서 자해하는 것이 그들의 그 아주 전통적인 의식의 하나였죠. 그런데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여기서 졌죠. 지고 나서 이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가 다 죽었잖아요. 그런데 이런 질문 안 드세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가 바보 멍청입니까? 진짜 아무 능력도 없이 백성들을 속이면서 속여먹고 살았던 이들인가요? 아니죠. 이 선지자들도 제한된 능력을 받아서 무지한 백성을 다스렸던 그러한 아주 주역들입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야 참신겨루기 하자 그러니까 그래 좋아 하자고 흔쾌히 받아들였던 겁니다. 그런데 정오가 지나서 해가 빠지도록 뛰고 펄쩍펄쩍 뛰고 자기 허벅지를 찌르고 배를 갈라서 피를 내봐야 자기 바알의 신은 아세라의 신은 응답이 없죠. 그 이유가 뭡니까? 그 이유를 알아야 된다고요. 참신 하나님이 누구신지 드러내는 그 결정적인 순간에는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시는 겁니다. 바로의 주술사들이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에게 허용하셨던 능력을, 제한적인 능력을 완전히 제거하셔서 아무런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무능력자, 바보, 천치, 멍청이를 만들어버립니다. 왕상 18장 24절에 너희는 너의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니 이에 불로 응답하시는 신, 그가 하나님이니라. 백성이 다 대답하되 그 말이 옳도다 하니라. 자, 지금까지 쭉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근본적인 질문이 있잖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흔히 이제 교회 경험이 많은 분들은 정해진 장소에서 나와서 기도하라. 정해진 장소는 자기가 그 시무하는 그 교회를 말하는 겁니다. 결국은 이 말도 성경을 조금 따온 듯한 말이지만 결국은 자기 교회에 나와서 거기 와 있으라는 거죠. 왜요? 그 뒤에 뭐 목적이 있겠죠. 사람들이 자기는 이런저런 할 짓 다 해놓고 마지막 그 순간에 자기의 포지션, 자기의 그 시츄에이션을 하나님 뜻이라고 얘기한 겁니다. 그거는 하나님의 원하심이 아니죠. 하나님의 원하심이 아니라고요. 하나님은 그 과정에서 수없이 성령님께서 탄식하셔요. 그러면 안 된다고, 그리 가면 안 된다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수없이 많은 탄식을 하시는데 자기들은 그 말을 다 무시하고 놓쳐놓고 지금 와서 그래도 먹고 살만하고 밥술 뜨고 걱정 없이 살만한 현재 그 포지션, 현재 시츄에이션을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신 결과라고 생각하는 거, 이거 정말 여러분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어떻게 하라는 것인가? 일단 모든 기도 제목을 나열합니다. 자기가 원하고 바라고 싶은 것을 모두 나열하세요. 글로 적으세요. 그리고 발성으로, 소리 내어서, 묵상으로, 관상으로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겁니다. 가능하다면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드리고, 그리고 시간이 날 때마다 반복으로 기도를 드리는 겁니다. 기도에 매진하세요. 올인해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런데 기가 막힌 것은요, 여기에서 성령님의 터치가 일어납니다. 기도하던 나에게 어떤 생각이 들게 하냐면은 기도 제목에 경중완급이 가려지는 겁니다. 아, 이거는 중요한 기도지. 이건 뭐 기도 안 해도 저절로 되는 거 아니야. 스스로 이런 생각이 들게 되죠. 그러면 경중완급대로 다시 기도 제목을 조절해서 앞에 중요한 것만 추려서 기도를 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를 드리다 보면은 이런 생각이 문득 떠오릅니다. 이것까지 기도 드려야 되나 하나님께? 이런 생각이 들면요, 지체 없이, 주저 없이, 망설임 없이 그 기도 제목을 지워버려야 됩니다. 여러분 솔직히 인간의 심정으로 저 인간 저 망했으면 좋겠어 하고 기도한 경우 없습니까? 목사가 된 저도 있는데요, 과거에. 하도 저를 못되게 한 놈, 하도 저를 뒤에서 험담하는 놈, 저 인간 입을 좀 다물게 해주세요. 내 기도한 적이 있거든요. 같이 싸우지는 못하고. 그런데 저를 가장 험담했던 사람이 지금 또 목사가 돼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과거에 저를 험담하고 이유 없이 저를 비방하고 후배들 모아놓고 술 사줘가면서 저를 갖다 공격했던 그 회개했는지 안 했는지 그거는 모르겠어요.
이 과정을 거쳐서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이 남게 됩니다. 기도하십시오. 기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기도를 하다 보면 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나만 위한 기도를 자꾸 하면 되나? 이거 하나님께서 노하시지 않으실까? 이런 두려움이 생겨요. 그러면 지체 없이 타인을, 이웃을, 동료를 위한 기도 제목을 추가합니다. 평소에 메모지에 아니면 기억 속에 저 사람은 뭐 때문에 고민하고 뭐 때문에 정말 그 애걸복걸 하는지 알잖아요. 그런 기도를 여기다가 싹 싹 싹 추가해서 타인을 위한 기도, 동료를 위한 기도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고 바라시는 화평의 기도가 되는 겁니다. 제가 화평의 메이커가 되는 것입니다. 제가 남을 위해서 기도하면 제가 중보자가 되는, 중보자는 예수님 한 분입니다만은 우리가 중보 기도를 드리잖아요. 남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보면은 이렇게 기도하라는 말씀을 많이 많이 하십니다. 이렇게 기도하라, 이렇게 기도하라. 그 내용을 보면은 인간의 마음으로서는 싫은 거야. 싫어. 미워. 내가 왜? 이러한 대상에 대한 기도를 하라고 하나님께서는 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바로 그 말씀과 터치되는 분야가 바로 이겁니다. 타인을 위한, 이웃을 위한, 동료를 위한 기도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기도를 하다 보면은 아니야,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거 있을 거 아니야? 하나님은 뜻만 있는 것이 아니라 원하시는 것이 반드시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를 헤아리고 노력하는 과정이 기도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를 이루어 나가는 것이 기도죠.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를 위해 노력하도록 터치하고 이끌어 주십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면요. 그렇다면 내가 원하는 기도는 하지 말란 건가? 또 이렇게 또 불쑥 말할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기도를 해야죠. 그런데 여러 가지 많은 목사 뭐 장로님들이 기도에 대해서 뭐 귀신기도, 방언기도, 뭔 기도, 뭔 기도 많이 합니다만은 저는 제가 20년 동안 연구한 결과 이렇게 마지막에 제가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제 공직자였잖아요. 대통령께도 정책보고를 제가 작성했던 그 정책 그 실무자 생활로 제가 생활을 했었죠. 그래서 역시 제 경험대로 이러한 결론에 도달하게 되더라고요. 기도는요, 업무 보고입니다. 계획 RM입니다. 자, 우리가 처장회의 한번 연상해 보시죠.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기업의 전략회의 한번 들어가 보신 적 있습니까? 대략 이런 거 아닙니까? 우리 부서에서 달성할 목표는 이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는 이런 계획을 수립하고 업무를 분담하였습니다. 이 업무를 달성하기 위하여 필요한 사항은 이러이러합니다.
이 업무를 달성하기 위하여 각 부서 간 협조할 사항은 이러이렇습니다. 부장님께서, 사장님께서 추가로 지시할 사항은 어떤 것입니까? 회장님의 하명사항 있습니까? 이 업무에 대한 추진 결과는 다음 주 일주일 후에 이 자리에서 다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대략 이렇게 회의하잖아요. 그죠? 자, 하나님께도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업무 보고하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를 이 땅에 살게 하시고 이 순간에도 숨쉬게 하시고 그리고 노력하게 해주시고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제가 하고 싶은 일은 이러이러이러이러한 일입니다. 쭉 아뢰입니다. 쭉 아뢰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어떤 뜻이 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떤 원하심이 있습니까? 하고 이렇게 쭉 이제 되뇌이면서 기도를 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 기독교는 체험의 종교라고 합니다. 각자의 체험에 따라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생각의 정도가 차이가 있습니다. 분명히. 그러나 그 체험이 말입니다. 성령님이 이끄신 결과인지 사탄의 계략 공작인지 어떻게 분별합니까? 저 사람의 체험이 나의 체험이 되어야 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물 한 잔을 마셔도 주님이 허락하셔야 마신다면서 오직 주님만 외치는 그러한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완전 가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실족을 유도하시는 분이 결코 아닙니다. 시험 시험 하지만은 시험도 구원의 계획 속에 들어있는 일개 파트일 뿐입니다. 이상하고 잡다한 형태로 우리의 삶에 개입하는 마귀를 이겨내야 합니다. 마귀는 능력이 있습니다. 공중의 권세를 잡고 있다고 사도 바울이 분명히 선언을 했습니다. 에베소서 2장 2절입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여러분, 기도 응답이라는 이름으로 시간을, 세월을, 정열을, 에너지를 낭비하면 안 됩니다. 사람으로 이 땅에 와서 살아가면서 해야 할 일들이 너무나 중요하고 많습니다. 기도하면 해결해 주신다고 기도원으로 산으로 강으로 쏘다니다가 인생을 허비하면 결과는요, 허무와 비탄입니다. 하나님을 독대하여 직접 만나기를 권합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냐고요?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셨습니다. 말씀인 하나님은 성경입니다. 우리가 창세기 1장 1절을 읽으면 창세기 1장 1절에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구약의 대제사장이 지성소에서 만났던 하나님이 지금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을 읽으면요, 그 하나님께서 저를, 여러분을 만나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십시오. 무슨 거창한 구호나 방언이나 그 어떤 신비한 듯한 말과 행동으로 만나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조용히 앉아서 성경을 펴면 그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예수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목사는 보조자, 중개자일 뿐입니다. 결국 하나님과 함께 인감도장을 찍어서 계약서를 작성하는 당사자는 여러분입니다.